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의 거절 신호를 잘 알아야 안 될 게임인데 거기다 대고 삽질하면서 시간, 돈, 감정 이런 걸 쓰는 노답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 여러분을 좋아하는 더 예쁜 여자를 만날 수 있는데 안 될 게임에 시간, 돈 투자하면 안 되겠죠. 의외로 남자들이 여자들이 돌려서 보내는 거절 신호를 잘 모르는데 여러분이 직장이나 학교에서 이런 걸 모르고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여자는 없다고 들이대면 안 됩니다. 바로 퇴사하거나 휴학하고 군대 가는 테크 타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미지 관리 잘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여자들의 거절 신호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 대일 만남을 피합니다. 여러분이 여자분과 친해지려고 밥을 먹자 했는데 여자가 만남을 피하거나 만날 수는 있는데 자꾸 다른 사람이랑 껴서 만나려고 한다면 한 구십오 퍼센트는 여러분한테 호감이 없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알아야 되는데요. 여자들은 소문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이에요. 괜히 학교나 회사 남자랑 일 대일로 밥을 먹었다가 꼬리치고 다닌다, 어장치고 다닌다 소문나면 안 되니까 자리를 마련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관심 없는 남자랑 일 대일로 볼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반대로 생각해서 여러분이 일 대일로 만날 수 있다면 그 여자분은 여러분에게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겁니다. 만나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이따 댓글에 무료 코스 링크 따라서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배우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만나자고 했는데 계속 만남 성사가 안 되거나 약속은 잡았는데 자꾸 여자애한테 사정이 생겨서 파토가 난다면, 그리고 만나주기는 하는데 자꾸 누구를 껴서 만나려고 한다면 여자가 여러분한테 관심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럴 때는 괜히 부담스럽게 하지 마시고 다른 여자를 찾는 게 훨씬 현명한 일입니다. 여자가 여러분한테 관심 없는 신호 두 번째는 여러분이 하는 말에 대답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얘기를 하는데 여자가 자꾸 뭔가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아니고 대답만 하는 경우는 대부분은 관심은 없는데 연락은 끊기는 미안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화가 뭐냐고 물어봤는데 딱 어떤 영화인지만 대답하고 눈빛에도 생기가 없고 여러분이 어떤 영화를 좋아하는지 역으로 질문하지 않는다면 그냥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여자들은 경험상 대답만 하면 보통 남자들이 아, 얘가 나 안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지쳐서 떨어져 나가는 걸 압니다. 그래서 만나서든 카톡으로든 알아서 연락을 끊게끔 하려고 이렇게 대답만 하는 거예요. 관심 없을 때 보내는 신호 세 번째는 만나서 핸드폰만 봅니다. 이거는 진짜 확실한 신호인데 여러분이랑 만나서 핸드폰을 자주 한다? 이거는 여러분을 족밥으로 보고 만만하게 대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거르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 연락할 때는 바빠서 카톡할 시간 없어서 답장 안 해놓고 만나서 핸드폰을 한다? 이건 그냥 바로 일어나서 집에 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여자들의 무관심 신호로 알아봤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안 될 사람한테 에너지를 쏟지 말자는 거예요. 관심 없는 건 웬만하면 돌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눈치껏 합시다. 어, 남자의 연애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거, 그리고 만나서 어떻게 하면 여자의 호감을 증폭시킬 수 있는지 잘 나와 있는 무료 연애 코스 배우실 수 있는 링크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무조건 신청해서 보세요. 아시겠죠?